삼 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쯤 경북 문경소방서 일일구 구조구급센터에서 고 김수광 소방장과 박수훈 소방교의 유족은 끝내 오열했습니다. 아이고, 가지 마라. 엄마도 데려가라. 참았던 울음은 문경소방서에 비치된 사물함 앞에서 터지고야 말았습니다. 유족들은 고인들이 생전에 사용했던 소방 장비들이 놓여있는 사물함 앞에 주저앉아 발걸음을 떼지 못했습니다. 두 소방관이 근무했던 사무실로 이동해서는 손때 묻은 장비를 매만지며 이제는 불러도 대답 없는 아들의 이름을 연신 불렀습니다. 김 소방장의 모친이 엄마는 우리 수광이 보고 싶어 어떡하나 라고 흐느끼자 박 소방교의 어머니는 주저앉아 통곡했습니다. 김 소방장의 누나는 누나한테 와, 누나한테 왔으면 좋겠어 라고 연신 흐느꼈습니다. 백 명가량 되는 문경소방서 동료들은 거수경례하며 순직한 두 젊은 소방관을 추모했습니다. 고인들의 운구를 맡은 일부 동료들도 연신 눈물을 닦아내며 죽음을 애도했습니다. 두 영웅은 지난달 삼십일 일 경북 문경시 육가공 공장 화재 현장에서 하늘의 별이 됐습니다. 두 소방관은 화장 후 국립대전현충원에 안장됩니다.